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난 라이브에서 그립에 대한 질문을 받았는데 답변을 제대로 못 해드려 가지고 좀 보강 영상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사진으로 그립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설명드릴 거거든요. 호문클루스라고 해가지고 뇌에 좀 발달된 영역을 이렇게 사람으로 표현한 건데, 파란색이 대뇌 피질에서 감각 영역이고 빨간색이 운동 제어 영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얼굴이라든지 입, 혀, 뭐 손 이런 데서는 크게 표현되어 있잖아요. 이게 그만큼 감각을 잘 받아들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. 운동 영역에서도 그만큼 섬세하고 정교하게 조절이 된다는 뜻이죠. 반대로 우리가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는 근육들은 대부분 이 몸통 주변에 분포되어 있거든요. 삼각근, 뭐 대흉근, 등 뒤쪽에 있는 광배근, 뭐 대퇴사두, 둔근. 다른 손이나 얼굴에 비해서 크기가 작게 표현되어 있다는 거는 그만큼 상대적으로 감각을 수용하는 능력도, 정교하게 운동을 조절하는 능력도 좀 떨어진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운동 초보들은 뭘 해도 팔이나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고 상대적으로 메인 운동 부위에 자극이 덜 느껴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. 먼저 감각의 입장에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, 그립을 세게 쥐었을 때 손끝에서 들어오는 감각의 양과 질이 높아집니다. 뭐 덤벨이 얼마나 미끄러운지, 그다음 무게가 어느 정도인지, 내 손의 위치라든지 무게중심이 뭐 어떻게 변하는지, 그런 정보들이 많이 들어오고 섬세하게 느껴지는 거죠. 섬세하게 들어오는 좋은 정보들을 가지고 주동근을 조절하기 용이합니다. 반대로 손을 좀 느슨하게 쥐면 그런 정보의 질은 좀 떨어질 수가 있는데, 손에 집중된 신경을 좀 분산시킬 수가 있죠. 우리가 어쨌든 자극을 느끼고 싶은 부위는 메인 주동근인데, 내 그립이 너무 강하게 쥐어 있으면 조절은 잘 되지만 상대적으로 주동근에 신경이 집중되지 않다 보니까 자극이 떨어진다고 느껴지는 것입니다. 이 운동 효과가 있냐 없냐라기보다는 말 그대로 자극이 느껴지냐 안 느껴지냐 그 차이이기 때문에, 똑같은 운동 볼륨을 수행한다 하더라도 상대적으로 어, 왜 이렇게 팔만 힘이 들어가지, 전완에만 힘이 들어가지, 이런 느낌이 생기는 거죠. 반대로 손을 느슨하게 쥐어지면 손에서 들어오는 감각과 신경은 줄어들지만 내가 주동근에 좀 더 집중을 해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느껴볼 수가 있어요. 흔히 말하는 mind muscle connection이 강화할 수 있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손이랑 주동근, 감각을 받아들이는 영역이랑 출력하는 영역이 서로 협력이 잘 돼야 됩니다. 그립에서 꽉 쥐었을 때 감각의 정보가 많이 들어오고 질이 높다고 했었잖아요. 손에서 들어오는 악력과 그다음 그립의 힘, 이런 걸로 가지고 이제 상지 쪽에 팔꿈치, 어깨 관절, 그 다음 안정을 담당하는 등까지 협응 능력은 더 좋아집니다. 당기는 운동을 하든 미는 운동을 하든 내가 훨씬 더 동작의 안정감을 느낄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그만큼 손끝에 신경이 집중되기 때문에 악력이라든지 전완이 좀 불필요하게 에너지를 소모시켜 가지고 어떤 운동에서는 손이나 팔이 먼저 지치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죠. 그래서 우리가 당기는 운동에서는 손에 힘을 빼고 스트랩을 착용하라든지, 미는 운동에서는 그립을 꽉 쥐지 말고 손바닥에 얹어놔라, 이런 cueing을 줍니다. 근데 이때 그립에 느슨하게 쥐어라는 거는 힘을 영으로 만들어라는 건 아니고 안정감을 유지할 만한 최소한의 힘만 쓰라는 거죠. 손바닥에 힘을 풀고 바벨을 잘 얹어 놓으면은 미는 운동에서는 이거를 잡는 목적보다는 이 지지하는 목적이 좀 더 강합니다. 손에 힘을 빼고 주동근에서 기술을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거죠. 그립은 내 목적이 안정성이다, 동작을 좀 섬세하게 컨트롤하고 균형을 유지하고 싶다 할 때는 강하게 잡아줄 수 있습니다. 반대로 주동근의 자극을 더 느끼고 싶다, 주동근에서 궤적이라든지 순간적인 출력이라든지 이런 기술적인 부분에 집중을 하고 싶다 하면 그립은 힘을 빼고 이제 손목 보호대라든지 스트랩을 착용해서 주동근 자체에 집중할 수 있게 하는 거죠. 그립이 느슨하면은 그만큼 손에서 오는 감각이랑 안정감은 떨어진다 보니까 이거를 장비로 보완해 줄 수가 있습니다. 장비는 적절하게 사용하면 좋고 원하는 장비를 선택할 수도 있겠죠. 원래는 이렇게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갑자기 라이브를 좀 켰다 보니까 너무 중구난방으로 설명이 돼버려 가지고 제가 생각해도 알아듣기 힘들더라고요. 쉽게 요약하면은 감각이 들어오는 곳, 그 다음 몸에서 우리가 웨이트 트레이닝 할 때 출력을 내야 하는 곳, 정보를 잘 받아들여서 안정감을 높일 것이냐, 손에 힘을 빼서 정보의 감각은 좀 떨어지지만 주동근에 좀 더 자극을 집중할 것이냐, 그렇게 목적에 따라서 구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들도 이제 이런 참고 자료를 가져와 가지고 말로 설명드리면서 좀 찍어 보려고 합니다. 그게 영상 제작 시간도 좀 덜 걸리고 좀 더 빨리 제작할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사진을 미리 준비해서 다른 영상들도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